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시 신둔면에서 매매주택 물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전원주택 단지는요, 총 세대수가 무려 백삼십 세대입니다. 대규모의 전원주택 단지로 조성되어 있는 곳인데요. 단지의 완성도도 너무 좋고요. 입지 조건도 꽤 훌륭합니다. 이천 신둔 도예촌역까지요, 차량으로 약 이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도시로 출퇴근하시는 분들께도 너무 좋고요. 세컨하우스나 별장을 찾으시는 분께도 아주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기본 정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전용 면적 백칠십사 평, 도로 지분은 별도로 소유를 하실 거고요. 건물은 지상 이 층 삼십구 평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기반 시설로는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 이용하고요. 입지 조건은 신둔 도예촌역까지 차량으로 이 분, 성남 장호원간 자동차 전용도로까지 차량으로 오 분, 이천 시내까지도요 차량으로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농협 하나로마트까지는요 차량으로 약 삼 분만 이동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장보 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그런 여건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건 매매가겠죠. 토지 전용 면적 백칠십사 평, 건물 연면적 삼십구 평을 사용하는 오늘 이 주택 매매가는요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경강선역 부근으로 넓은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주목하셔야겠는데요. 체크 포인트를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요. 아주 넓은 토지 내에 멋스러운 조경수가 여러 그루 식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원의 모습까지 함께 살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든 기본 정보 다 말씀드렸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이동해서 도로의 여건, 건물의 외관, 내부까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함께 가시죠. 도로의 여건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내 도로 육 미터 확보되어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이 단지는 오르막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완만하기 때문에요. 평지와 거의 가까운 그런 모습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주택 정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넓게 가지도로도 있기 때문에요. 앞에 주택과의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 토지의 경계부터 좀 짚어드릴 건데요. 옆으로 보시면요, 펜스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지는 않죠. 하지만 자연석을 이용해서 우리 토지의 경계를 명확하게 구분을 해두셨습니다. 담장 없는 집 그런 느낌인데요. 워낙에 조경수가 많다 보니까 이 도로에서 볼 때 훤하게 다 들여다 보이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는요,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요, 이 주차장 공간을요, 따로 콘크리트 포장을 하지는 않으셨어요. 들어오시는 분께서는요, 이 앞에 공간을 활용해서 두 대 이상도 충분히 주차장 확보가 가능합니다. 일단 토지 면적 자체가 너무 훌륭했잖아요. 백칠십사 평이었죠. 기억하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 마당이요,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키 큰 소나무로 조경을 해놨기 때문에요, 그늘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수목원에 와 있는 그런 느낌도 들 것 같습니다. 이 옆쪽으로 보시면요, 한켠에는 이렇게 큼직한 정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싹 청소하고요, 칠만 한번 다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두고 가실 겁니다. 부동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 주택까지 들어가는 길에는요, 이렇게 디딤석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아까 보여드렸던 그 가지도로로 내려갈 수 있게끔 이렇게 계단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나중에 펜스를 하신다면 이쪽으로도 대문을 하나 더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의 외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이 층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파벽돌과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붕으로는 스페니쉬 기와 마감되어 있습니다. 건물 앞쪽으로 이 데크도 살펴볼 건데요. 굉장히 널찍하죠. 여기는 거실 창문입니다. 거실 창에서 바로 나와서 이 넓은 데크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현관 옆쪽으로도 더 여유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활용성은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들어가실 때 현관문 앞쪽으로 포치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측면으로 신발장 네 칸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면으로는 타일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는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실 때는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일 층의 구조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다용도실, 욕실, 그리고 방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거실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들어오면서 이 공간 한번 보세요. 중문을 열고 딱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곳이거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개방감이 아주 좋아요. 삼십구 평의 주택에서 이런 공간 나오기가 힘든데 이 주택은요, 딱 들어오자마자 첫인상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거실은 방향을 제가 앞에서 짚어드렸죠. 남향입니다. 거실 창을 열고 바로 앞에 데크로도 나가실 수가 있고요. 이 한쪽 모서리로 보시면요, 난로가 큼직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목난로가 있으면 아무래도 난방비 절약 효과가 있잖아요. 공기를 훈훈하게 데펴주는 역할을 하니까요. 그리고 인테리어적 요소로도 아주 좋은 부분입니다.
앞으로 보시면요, 아트월은 산호석 느낌이에요. 이렇게 타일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주셨고요. 위쪽 천장으로는 우물천장 시공이 되어 있고 간접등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는요, 이렇게 사 인 테이블을 두시고도 이쪽 공간이 너무 넓어요. 뭔가 막히지 않는 동선이 아주 자유로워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육 인 테이블까지도 두실 수는 있어 보입니다. 이 주방 가구는 리모델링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 모습으로는 기역자 형태의 싱크 가구를 이용하고 있고요. 배색은 아래쪽으로는 레드와인, 위쪽으로는 화이트예요. 어, 그런데 십 년 사용한 싱크대이기 때문에 한번 교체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냉장고짜리 한 대 배치를 하시면 되겠고요. 이쪽 공간으로 또 다용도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용도실과의 동선도 아주 좋죠. 그리고 이 옆쪽 공간으로도 여유가 조금 더 있기 때문에 혹시 나는 냉장고가 두 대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두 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여기 다용도실 공간으로는요, 어, 세탁실로 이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세탁기 위쪽으로 건조기도 충분히 올리실 수 있는 높이입니다. 이 앞쪽으로 보시면 여기에도 이렇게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바깥쪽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 시설을 바깥쪽으로 다 해두셨기 때문에요. 지금처럼 이렇게 선반을 두시고 짐을 올려두신다거나 그렇게 하기에 굉장히 용이해 보입니다. 다용도실까지는 다 살펴봤습니다. 그럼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욕실 그리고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면적은 삼십구 평이지만 이런 통로들이 다 큼직큼직하게 잘 빠졌어요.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죠. 어, 저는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에 있는 방을 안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층은 약간 취미방 이렇게 이용을 하셔야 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방을 이렇게 안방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옆으로도 창문이 있고 이 앞쪽으로도 크게 창문이 있습니다. 환기 효과도 너무 좋고요. 채광 효과도 너무 좋겠죠. 이 앞쪽으로는 이렇게 네 칸 붙박이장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볼 공간은 욕실 공간입니다. 샤워 부스가 마련되어 있어요. 청소하시기는 훨씬 좋겠죠? 안쪽으로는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면대, 변기, 거울 수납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요, 너무 탐이 나더라고요. 통나무를요 켜서 직접 수작업해서 만든 계단이에요. 굉장히 멋스럽잖아요. 아, 진짜 탐이 나요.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 픽스창이 엄청 크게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에도 픽스창과 환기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채광 효과 너무 좋죠. 이쪽에서 마구마구 햇살이 쏟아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색상의 철제 난간 안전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의 구조 간략히 설명을 드릴 건데요. 꽤 독특합니다. 어, 일단 미니 거실이 있고요. 아주 큰 방이 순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으로 들어가서요, 저 문으로 나오실 수가 있어요. 안쪽으로는 욕실이 있고요. 제가 일단 미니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계단을 딱 올라오시면 보이는 첫 번째 공간입니다. 이렇게 티테이블 정도 충분히 두실 수 있고, 앞으로는 남쪽인데요. 이쪽으로 큼직하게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에도 또 창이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을 열면 환기 효과도 너무 좋고요. 채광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요, 여기는 거실 느낌도 나고 방의 느낌도 납니다. 어, 일단 뭐 멀티룸 같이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작업방, 서재, 뭐 기타 등등 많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면적은 꽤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특장점으로는 앞쪽으로 엄청 큼직하게 창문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이중 창호이고요. 앞에 테라스로 바로 나가실 수 있고 이쪽으로도 엄청 크게 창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다 출입이 가능해요. 다 오픈해 놓고 시원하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앞으로는 view도요, 살아 있습니다. 어, 이런 전원주택 단지에서요, 사실 이만한 view를 갖는 게 쉽지는 않아요. 앞집에 가리고 옆집에 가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전망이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 주택은요, 전망까지도 좋습니다. 앞쪽으로는요, 뻥 뚫려 있는 이 느낌 굉장히 좋아요. 위쪽으로는 경사지붕이 그대로 노출이 되어 있고요. 삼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따뜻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 방문으로 나가면요, 아까 우리가 봤던 첫 번째 미니 거실로 갈 수가 있습니다. 순환이 되는 거예요. 앞으로는 욕실 있고요. 저는 가장 끝에 있는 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넓지는 않지만요, 이렇게 약간의 창고처럼 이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뭐 생활 잔증 같은 걸 이쪽으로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환기가 가능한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옆으로는 욕실인데요. 욕실은 아담한 편이에요. 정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변기 있고 세면대와 샤워기를 같이 이용하는 구조입니다. 위로 보시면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간이에요. 어, 여기에서 이렇게 문을 열고 이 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요. 작은 방이에요. 그냥 독립적인 방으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한 게 이 문도 있고 바깥쪽으로도 문이 있기 때문에 양쪽의 문을 다 닫아두시면 완벽하게 다 가려지는 그런 방입니다. 앞쪽으로 환기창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면적이 크지는 않지만 지금처럼 뭐 서재 느낌처럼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 손님이 오시면 손님 방으로 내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 들어왔던 그 미니 거실로 이어집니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좀 재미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 모든 공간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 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여기는 이천시 신둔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이었습니다. 총 세대수가요 백삼십 세대나 되는 아주 대규모 전원주택 단지에 있는 주택이었는데요. 단지의 느낌도 너무 좋았고요. 기반시설 너무 훌륭했죠? 도시가스가 인입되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주택의 건령은 딱 십 년 됐습니다. 약간의 리모델링이 필요한 부분도 물론 있지만요. 땅의 전용 면적에 비해서요, 가격대가 저렴한 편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고려하셔서요, 들어오셔서 엘이디 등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주방 가구 요런 것들만 조금씩 손을 보시고 생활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주택은 매매주택입니다. 사전에 답사 예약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요. 이 주택이 궁금하다, 답사를 원한다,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오늘도 야무지고 똑똑하게 중개하는 공인중개사 육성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